수능완성 영어 11강의 3번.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은? 한때 supporting은 지지하는, 후원하는, evidence는 증거. 그러니까 증거가 어떤 지지니까 플러스적인 증거, 나한테 도움이 되는 증거, 증거가 without 없을 수도 있고 증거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증거랑은 좀 상관이 없이 한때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됐단 말이야. 한때 이랬대. 이런 일이 있었어. thus. 그래서 이런 일이 있었으니까 그래서 as 뭐뭐에게 annual은 연례, 해마다의, 미팅은 회의, 미국 협회, 과학 발전 미국 협회의 연례 회의에서 at 1974년에 한 패널의 과학자들은 took aim 목표로 했다. 유기농 음식 myth는 신화, 잘못된 믿음을 목표로 했다. 지금 첫 문장에 뭐라 그랬냐면은 증거가 있을 수도 있고 증거가 없을 수도 있지만 한때 뭐 어쩌고 저쩌고 들어갔어. 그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회의에서야. 74년. 이거 어차피 중요한 말은 아니겠죠. 회의에서 과학자들이 지금 뭐 했다 그랬어? 유기농 음식 신화, 잘못된 믿음을 목표로 했다. myth는 잘못된 믿음. 그러니까 유기농에 대한 어떤 잘못된 생각 이거를 목표로 했어. 그래서 calling 불렀다. 그것을 유기농을 과학적 넌센스라고 불렀어. 그러니까 유기농을 지금 myth 잘못된 신화, 잘못된 믿음이라고 얘기했잖아. 잘못됐으니까 과학적으로 넌센스. 말이 안 된다. 도메인은 영역이야. 음식의 faddist니까 유행을 따르는 사람들과 괴짜들의 영역. 그러니까 유기농이 잘못된 믿음이야. 그리고 유기농이 넌센스, 말도 안 되는 거야. 그리고 괴짜와 그 다음에 유행 따르는 사람들의 영역이야. 좀 아니다, 유기농이. 이렇게 불렀단 말이야. 그 과학자들이 그것 유기농을. blaming 비난을 했어. 부르고 blaming 비난을 했는데 pseudo scientist 가짜 과학자들을 비판을 했다. for는 뭐뭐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 비판했냐면 가짜 과학자들이 confusing the public이니까 public은 대중이야. 대중을 혼란스럽게 한 거야. 자, 그래가지고 scaring은 겁주는 거야. 대중을 겁주어서 paying more for food 음식에 대해서 더 많은 돈을 내도록 했단 말이야. 대중을 겁줘. 겁을 주니까 대중이 무서워. 그래서 음식에 대해서 더 많은 돈을 내도록 한 것에 대해서 가짜 과학자들을 비난을 한 거야.
그리고 it이 가리키는 거 아까 유기농이잖아. 괴짜들과 음식 유행을 따르는 사람의 영역이나 아니면은 가짜 과학적 넌센스라고 유기농을 부르면서 유기농 음식에 대한 잘못된 믿음을 목표로 했다. 그러면 지금 읽은 거 보면은 좀 길긴 한데 그냥 간단하게 요약을 해. 뭐 빈칸 문장이야 이렇게 됐고, 자, 그래서 에서 뭐뭐에서 회의에서 이렇게 되죠. 필요 없는 말. 과학자들은 이제 목표를 했어. 뭐로? 유기농의 myth, 잘못된 믿음을. 그러니까 유기농이 조금 아니다. 그래서 유기농이 뭐야? 가짜 과학적 넌센스, 좀 말이 안 된다. 그다음에 괴짜들의 영역이다. 그다음에 가짜 과학자들을 또 비난했다. 유기농이 대중을 속인다. 그래서 속여서 돈을 많이 내게 한다. 그러니까 쭉 유기농은 좀 아니다. 나쁘다 라고 얘기가 들어갔단 말이야. 근데 그래서 들어갔잖아. 그래서 그래서 들어간 말이 유기농은 나쁘다가 지금 됐단 말이야. 자, 그들은 또한 말했다. 그럼 여기까지 들어간 게 유기농은 좀 나쁘다, 사기다, 약간 이거야. 또 말했으니까 뭐라고 얘기했냐면 유기농의 myth, 잘못된 믿음은 counterproductive에서 반대 작용, 역효과. 인간 복지에 역효과가 있다. 마찬가지로 유기농이 나쁘다 그랬는데 역효과니까 또 나쁘다라는 얘기잖아. 왜냐? 그 myth는, 잘못된 믿음은, 유기농에 대한 생각은 이끈다. rejection, 거부를 이끌어. 과정에 대해서. 어떤 과정이냐면 필요한 과정이야. 영양분 있는 음식을 최대의 효율성으로 영양분 있는 음식을 생산하는 데 필요한 과정을 무시하도록 이끌기 때문에 인간 복지에 유기농은 좀 역효과가 있다. 자, 그리고 또 어떻게 돼? erode는 침식시키다, 해치다, gain은 이익이야. 수십 년의 농장의 발전을 갖다가 해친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그 유기농에 대한 잘못된 믿음은 농장의 과정을 좀 거부하도록 해. 효율성이 있는 농장 과정을. 또 어떻게 돼? 농업의 발전의 이득을 갖다가 해치기 때문에 인간 복지에 어떻게 된다? 유기농에 대한 믿음은 역효과가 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어쨌든 뭐야? 유기농은 나쁘다. 이역이야. 근데 하지만 이렇게 됐죠. 나쁘다, 나쁘다 지금 두 개 들어갔어. 나쁘다, 나쁘다. 네, 그러나 7년이 지났어. 이 똑같은 AAS 저널은, 이 잡지는, 신문은 publish, 출판했다. 주요한 연구 논문을 갖다가. 앞에서는 지금 이 회의에서 지금 뭐라 그랬어? 유기농이 나쁘다. 근데 어떻게 돼? 7년 후에는 똑같은 게 이제 똑같은 그 연구회가 발표를 했단 말이야, 논문. 근데 찾았어. 유기농 농업이 매우 efficient, 효율적이야. 경제적으로 경쟁적이야. while은 뭐뭐 하면서, 더 적은 화석 연료를 using, 사용하면서.
And suffering 경험하면서, 더 적은 토양 침식을 경험하면서. 뭐보다? 이웃하는 전통 농장, 이웃하는 전통 농장이니까는 기존의 농장, 유기농이 아닌 농장보다 더 적은 토양의 침식으로 고통을 받아 경험을 해. 화석 연료를 더 적게 사용하면서 유기농이 지금 어떻다? 지금 경제적으로 경쟁력 있고 매우 효과적이다 라는 걸 알리는 연구 논문이 발표됐다. 그럼 여기서는 나쁘다, 나쁘다. 근데 좋다 이렇게 돼. 근데 한때 그럼 어떻게 돼? 유기농 여기 빈칸에 들어갈 건 유기농은 나쁘다 라고 생각이 됐다. 그래서 여기 나쁘다 했는데 지금은 좋다. 이렇게 내용 가면 되겠죠. 1번 봐봐. 유기농 농사는 fair game은 만만한 것. 만만한 거였어. 공격하기 만만한 거였다. 공격 당했잖아, 여기서. 그러니까 1번 들어가면 되겠죠. 사람들은 의심했다. 농업의 중요성을. 농업이 아니라 유기농의 중요성을, 이게 들어가야 되겠죠. 농업은 지금 아니란 말이야. 기존 농업은 사람들이 되게 기존 농업 방식은 그대로 유지했으니까 X. 전통적인 농업은 정지되는 것처럼, 이것도 아니고 전문가들은 농업에서 유기농 방식을 주장했다. 이건 나중에 한 거죠. 주장을 했는데 자, 그래서 유기농이 나쁘다. 말이 안 되잖아. 자, 유기농 과정은 생각된다. 완전히 발전한 걸로 생각된다. 발전을 했는데 나쁘다. 말이 안 되죠? 그래서 답은 1번 들어가면 되고. 한때 유기농은 만만한 공격의 대상이야. 확실한 증거가 있고 없고. 자, 그래서 연례회의야. 자, 미국 과학발전협회 연례회의 AAS 1974년에 한 패널의 과학자들은 유기농 음식의 잘못된 믿음을 aim, 겨냥해서 목표로 해서 유기농을 과학적 넌센스야. 그리고 음식 유행자들과 괴짜들의 영역이야 라고 유기농을 불렀어. 그리고 비난을 했어. 대중을 혼란시키게 하고 그 다음에 대중을 무섭게 해서 더 많은 돈을 지불하게 하는 것에 대한 가짜 과학자들을 비난을 했단 말이야. 그들은 또 얘기를 했어. 유기농의 그 신화는 인간 복지에 역효과가 있다. 왜냐하면 그 신화는 최대의 효율성으로 영양분 있는 음식의 생산에 필요한 과정의 거부를 이끌기 때문이야. 그리고 또 뭐 하기 때문이냐면은 농업 발전 수십 년의 이득을 손상시키기 때문에 인간 복지에 역효과가 있다. 근데 하지만 7년이 지났고 이 똑같은 AAS 저널은 주요한 연구 논문 경제학적으로 경쟁적이고 매우 효율적인 유기농 농업이 매우 경제학적으로 경쟁적이고 효율적이다. 아주 좋다. 라는 거를 밝혀낸 연구 논문을 발표를 했다. While using, 그러니까 사용하면서 더 적은 화석 연료를 쓰고 더 적은 토양 침식을 경험하면서 이웃하는 전통 농업보다. 마지막 문장만 다시 보면은 이웃하는 전통 농업보다 토양의 침식이 더 적어 더 적은 화석 연료를 쓰면서 유기농 농업은 매우 효율적이고 경제적으로 경쟁적이라는 걸 found, 발견한 주요한 연구 논문을 발표했다. 누가? AAAS는.